안녕하세요, 하민마입니다. 여러분들은 파절이라고도 하는 파무침 어떻게 썰어서 만들어 드시는지요? 저는 세상 간편하게 썰어서 만들고 있어요. 오늘은 저의 파무침 만드는 방법과 부추, 양파무침 아주 맛나게 만드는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하민맘의 조금 다른 요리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파절이라고도 하는 파무침 재료는 이제 대파만 있으면 되죠. 오늘 파무침의 대파는 좀 굵은 거 해서 이렇게 한 세 줄 정도 준비해 줬어요. 파무침 만들 때 대파 세 줄 요거는 무게는 삼백삼십 그램 정도 되고요. 손질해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줬는데요. 한번 썰어 볼게요. 파절이 요 파무침 대파는 보통 이제 길고 얇게 썰어주곤 했는데요. 어느 날 아들이 어릴 때 요 파무침을 먹다가 목에 걸릴 뻔한 적이 있어요. 저도 가끔 몇 번 그랬었는데 그날 이후로 저희 집 파무침은 좀 대파를 아주 <laughs> 쉽게 썰고 있는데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대파를 썰어줘요. 좀 아주 심하게, 심하게 아주 비스듬하면서 얇게 얇게 이렇게 대파를 썰어줘요. 대파가 좀 아주 굵다 하면요, 요 비스듬하게 썰어준 다음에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대파는 이제 굵기에 따라서 반을 잘라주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비스듬하게 얇게 썰어주시면 돼요. 나머지 대파들 요거 대파 세 줄 다 썰어보도록 할게요. 대파 이제 이렇게 세 줄 썰어줬는데요. 대파를 썰어주다 보면 이렇게 꽃대가 나와요. 이제 이런 거는 좀 버려주시고요. 썰어둔 대파를 자, 이렇게 썰어준 거 얼음물에 찬물이나 이제 얼음물 얼음 조금 넣어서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이 분만 담가주고 이제 물기를 빼주면 돼요. 그럼 이제 부추 양파 무침의 재료 손질해 볼게요. 부추는 손질해서 씻어서 물기를 털어줬어요. 부추는 백이십 그램이고요. 부추의 크기는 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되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좀 아주 작은 거 한 반 정도인데요. 그람수로는 삼십 그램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양파도 아주 얇게 얇게 썰어주세요. 썰어둔 양파도 이렇게 찬물에 담가서 일 분만 담가준 후 물기를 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대파, 부추, 양파 재료 손질은 다 끝났고요. 손질 끝난 대파하고 부추, 양파는 냉장고에 잠시 넣어주세요. 그럼 이제 소스 두 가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무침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 계량은 계량 스푼 기준입니다. 고춧가루 일 티스푼하고 이분의 일 티스푼 칠 점 오 밀리리터 이렇게 넣어주고요. 양조간장 또는 진간장 한 큰술 십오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여기에 액젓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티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매실청 한 큰술 넣어주고 설탕 또는 원당 한 큰술, 통깨 한 큰술 반, 마지막으로 들기름 또는 참기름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티스푼 넣어줍니다. 간장과 설탕, 매실청은 한 큰술 넣어줬고요. 나머지 고춧가루, 액젓, 통깨, 들기름 또는 참기름 모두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티스푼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 비율의 양념장으로 오늘 삼백삼십 그램 파, 대파, 파무침 소스 이렇게 만들어서 무쳐주면 아주 간도 딱 좋고 맛도 좋습니다. 저는 파무침 소스를 좀 넉넉하게 만들어서 냉장고에 두고 쓰기도 한답니다. 그럼 이제 부추 양파 무침 소스 만들어 볼게요. 부추 양파 무침 소스 계량도 계량 스푼 기준입니다. 먼저 고춧가루 일 티스푼 이렇게 넣어줬고요. 간장은 양조간장 또는 진간장으로 이 티스푼 넣어줍니다. 액젓은 일 티스푼 넣어주고 원당 또는 설탕 일 티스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매실청 두 큰술 넣어줍니다. 통깨 한 큰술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올리브유 일 티스푼 넣어줍니다. 요 비율의 양념장은 이제 부추 양파 오늘 준비한 그 양에 버무려서 무쳐주면 고기에 쌈 싸서 쌈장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간이 딱 좋아요. 반찬으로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을 좀 더 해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대파를 아주 쉽게 썰어서 만들어 먹고 있는 저의 파절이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손질한 대파에 요 파무침 소스 <laughs> 넣어주면 아주 맛이 최고랍니다. 부추 양파 무침도 오늘 만든 요 소스 넣어서 무쳐내면 아주 끝내줍니다. 파무침과 부추 양파 무침은 바로 드시기 직전에 소스 넣어서 무쳐 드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요 소스 두 가지로 파무침과 부추 양파 무침 만들어 드시면 아주 홀딱 <laughs> 반하게 되실 거예요. 이제부터는 파무침도 부추 양파 무침도 하민맘의 레시피로 더 맛있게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